예, 이천삼백사 호. 여기가 그때 몇 번 창이었었는지 모르겠어요. 오 번 창인가? 일, 이, 삼, 사, 오, 오 번인가? 예, 아무튼 주방창입니다. 주방창. 중단했었던 세대고요. 예, 임시 땜빵 해놨고요. 이제 살을 올리고 두껍게, 예, 시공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거할 거는 없어요. 예, 그때 다 제거하고 웃집에서 물 터져가지고, 예, 임시, 임시적으로 해놨죠. 임시적으로. 여러분들이 몇십만씩 주고 하는 그거 <laughs> 서너 시간에. 아무튼 이제 제대로 시, 시공하러 내려가 볼게요. 예, 오 번 창이네요. 오 번 창. 이천삼백사 호. 예, 그때 웃집에서 물이 막 줄줄 새가지고, 예, 임시 땜빵을 해놨죠. 예, 여기도 막 터져 나오고, 이쪽도 보시면은, 아유, 예, 여기서, 어, 안녕하세요. 예, 사모님하고, 예, 얘기 좀 나눈다고요. 아무튼, 예, 한번 털어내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석회물질이 많이 나왔네. 여기도 그렇고. 일단은 보험 처리하신대요. 안쪽에 많이 좀 상해 있어가지고. 그러면 우, 우, 웃집 빨리 보험으로 코킹 해야죠. <laughs> 아무튼 저는 또 제가 말씀드리면, 아, 이 사람 또 돈 벌어 먹으려고. <laughs> 어, 원래 그렇죠. 그러니까 몰라서 넘어가느니 하시는 게 좋은데 알아서 하셔야죠. 자, 그럼 해볼게요. 예. 오 번 창 웃다빠 이제 살을 올려가지고, 예, 시공해 보겠습니다. 그때 안쪽으로, 예, 배급재 넣고 안쪽으로만, 예, 예, 임시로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시공해 볼게요. 이제 제대로 살을 이빠이 올려 주겠습니다. 두툼하게. 예, 웃다빠는 시공이 됐습니다. 예, 벽 상한 것도 제가 빠대는 없고 실리콘밖에 없기 때문에 실리콘으로 어째저째 했습니다. 예, 이렇게 코킹 시공이 이렇게 후벼 파듯이 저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 평생 갈 수 있도록 넓고 두껍게 쌓아야 돼요. 넓고 두껍게. 접착 면적이 넓어야 돼요. 예, 이 눈곱만치 붙는 거하고 넓게 붙는 거는, 예, 넓은 범위에 붙는 거는 접착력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물론 저렇게만 해놔도 몇 년은 갈 수 있단 말이죠. 몇 년은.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제대로 해야죠. 예, 실리콘 써서 저렇게 쥐똥만치 써가지고 그 실리콘, 실리콘 남겨서 돈 벌, 돈 벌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매가 보이네. <laughs> 매가 여기 살아요. 두 마리가. 자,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예, 아래 따빠까지 시공이 다 됐습니다. 굉장히 넓고, 예, 두껍게, 예, 싸놨죠. 예, 넓은 면적에, 예, 두껍게 싸놨기 때문에 아주 그냥 건물 무너질 때까지 문제 없겠네요. <laughs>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육 번 창으로 오겠습니다. 육 번 창 저거죠. 예, 위에 많이 험하네. <laughs> 사진을 여기서부터.